빵! 귀가 죽었다. 빵! <laughs> 총을 피한 거야. 빵! 빵! 빵!
헐! 엎드린 거 진짜 오랜만이야.
옳지.
진짜. 나 너무 어려서 놓쳤어. <laughs> 아씨.
얘 빵이야 하면 바- 무조건 도는데.
빵!
와.
왜 저래?
에이. 언니 안개. 서 있을 때 빵 하면 돌아. 빵!
빵이야 해봐.
빵야!
<laughs> 뭐야?
빵이랑 빵이랑 철저히 구분하네.
무슨 차인데?
빵야!
우와, 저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.
빵! 빵!
가라앉았어.
빵!
언니 발그릇이 너무 추해서 못 올리겠어.
모자이크 해.
그런 재주 없어. 자, 이상.